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그 오빠들 먼저 홈미랑 뛰어 더 블루. 그야말로 청춘 하이틴 스타. 한 번도 말은 안, 아, 안 맞췄는데 몸이 기억을 하는. 거야. 이건 안할수 없어요 국민들야 이거는. <laughs> 잘 홀리신 것 같은데요, 그죠? 아름답고 아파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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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됐어, 됐어. 야, 이건 됐어, 이건 됐어. 청춘 들어가요, 청춘 들어가. 오늘 왠지 심사 아슬라장될것 같은데요 첫 소절부터 그냥 눈물이 고민이 많았는데 사실은 <laughs> 단범을... <laughs> 어+ 디서 대박이다. 감 어+ 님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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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여러분 궁금하시죠? <laughs>